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. 지금 이렇게 수정, 수정이 된 애들 있죠? 수정이 된 애들. 수정이 돼서 열매 모양을 갖춰가는 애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빠른 애들. 남부종은 지금 꽃이 다 피어서 수정이 돼가고요. 북부종은 한참 피고 있습니다. 남부종들 이렇게 잠깐 예쁘죠? 북부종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남부종들은 이렇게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수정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 열심히 꽃 적과를 해주는데, 적과는 틈틈이 해줍니다. 그래도 꽃이 많아요. <laughs> 적과를 해주는데도 꽃이 많습니다. 이렇게 적과. 지금은 적화 중이고요. 어, 추후에 이렇게 수정이 된 애들 봐서 또 적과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남부종들 수정돼서 열매 모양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남쪽은 이렇게 푸르름이 원래 엄청 빠르죠? 지금 사월 중순인데 엄청 빠릅니다. 감사합니다.